회 시키고 남은 뼈다구하고 대가리로 끓인 탕을 우리가 전문 용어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서더리탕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특히 이런 쏘가리는 워낙 작아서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유월 달에 왔는데 그래가지고 건달들이 싸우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서더리탕은 기본이고 이십만 원이면 서더리탕이 나오는데 거기다가 매운탕 소자를 시켰어요. 그러면
너무 맛있어.
고기 덩어리가 들어와요.
잠시만요.
네. 그러면 이게 진짜 우리 처제 말로 소주 얼마 먹는다고?
한 짝구
한 짜크. 한 짜크가 몇 병?
열두 병.
열두 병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에, 깊이가 있습니다.
스케일은
완전히 이건 차원이 다릅니다. 아까 회는 회고, 회는 실은 소주 각 일 병이면 끝나요. 근데 이 탕은,
서울 가도 기억나는 맛.
탕은 이거는 완벽 그 자체입니다. 진짜 좀 더, 좀 더 다시 끓여봐. 이게, 이게 보글보글하고 이게 보게.
보글보글이 너무 좋아.
예, 완벽합니다. 어디라고요? 단양군 일 호 면허 어부횟집. 주소 어떻게 되자고요? 제삼 회 어업인의 날 대통령상 수상집. 우리 대표님 내가 명함 내가 있는데 명함 어디지? 잠깐만.
우리 이거 몇, 인터뷰를 해야 되나요?
아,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나는 유튜버가 아니니까. 저는, 저는 저 기업인이잖아요. 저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오셔서 제 이름을 팔든지 우리 의원님 이름을 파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궁금하시면 멘션 주시면 제 이름하고 의원님 이름을 까겠습니다.
오빠 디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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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ect message.
네? 예, 디엠 주세요. 디엠 주시면 제가, 어, 앞에 있는 그, 음, 뭐,
직원, 직원. <laughs>
예, 제 와이프가 얘기를 하는데, 음, 피디, 피디인지 뭐, 내 인생의 피디, 인생의 피디, 피디의 줄임말이 뭔 줄 아세요?
직원, 직원. 피디, 피디.
프로덕트.
프로덕트 디렉터가 있고요. 또는 프로듀서도 피디고요. 프로그램 디렉터. 어? 많아요. 많은데, 어, 아무튼 제 인생의 피디가 한마디 하네요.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옆에 피디의 여동생, 처제죠?
지금 누워서 얘기하는 거야, 지금?
또 한마디 하네요. 왜냐하면 그분은 지금 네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오면서 아침 술을 드셔가지고, 어, 과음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반드시 어부 촌횟집이야 뭐야 정확히?
어분의 회,
어분의 아니야.
어분의.
단양군 어분의 횟집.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스포츠 샷을 우리 스포츠 싸서 써야 되네.
어떻게 이거?
슈퍼챗 싸줘, 슈퍼챗.
오빠, 오빠 우리 스포츠 싸자. 야, 스포츠 사자.
어떻게?
아니, 끝이야.
하지마, 하지마.